오늘 크게 벌어지는 일교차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. 서울의 낮 최고 기온 이십사 도로 평년보다 사 도가량 웃돌면서 포근할 텐데요. 아침과의 일교차는 십 도 이상 크게 벌어집니다. 시간대에 맞는 적절한 옷차림으로 건강 잘 챙겨주셔야겠습니다. 현재 위성 영상 보시면 전국 하늘에 구름이 가득합니다. 오늘 수도권과 영서 지역의 하늘은 맑게 드러나겠고요. 그 밖의 지역엔 구름이 가득하겠습니다. 대기 흐름 원활하게 이뤄지면서 미세먼지 농도 좋음 수준으로 공기가 청정하겠고요. 동해안을 중심으로 바람이 강하게 불어들겠습니다. 지역별 낮 기온 자세히 살펴보시면 청주의 기온 이십오 도, 전주 이십사 도, 광주가 이십삼 도까지 오르겠고요. 동풍이 불어드는 동해안 지역은 강릉의 낮 기온 십사 도, 울산이 십칠 도에 머물겠습니다. 당분간 대체로 맑은 날이 많겠고요. 봄 기운이 가득할 텐데요. 일교차가 크게 벌어진다는 점은 염두에 두셔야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